조원봉의 라디오 2024년 3월 29일 오후 5시 52분을 지나고 있습니다. 예, 제가 한 달 전에 민법 조문분석 노트를 처음 공개했을 때 어떤 분이 얘기했습니다. 와, 이거는 시대의 역작이다. 예, 보면 볼수록 이거 진짜 시대의 역작 맞습니다. 자, 여러분들이 만약에 어떤 공부에 대한 지도를 안 받고 독학으로 혼자서 시중에 나오는 책을 사가지고 또 교수저 기본서도 읽고 이렇게 막 열심히 공부했을 때 2년 이상 3년 4년씩 공부했을 때 도달할 수 있는 곳이 어딜까요? 예, 딱 조문분석 노트 수준까지 가면 훌륭한 겁니다. 3, 4년을 공부해도 그렇습니다. 공부에 대한 지도 없이 저도 마찬가지입니다. 제가 그 누구의 지도도 안 받았죠. 예, 3, 4년간 열심히 공부했을 때 제가 도착했던 곳이 어디냐? 여기입니다. 조문분석 노트입니다. 결국 깨달은 것이, 아, 이거 결국 조문이 가장 중요하네. 이거 그때 가서 깨달았고, 예, 조문을 다 챙기면 공부를 엄청 효율적으로 할 수 있다는 걸 알았고, 결국 도착한 곳이 여기입니다. 조문분석 노트 3, 4년 공부한 결과의 집약물 여기입니다. 고지가 바로 저기인데 고지가 여기인 겁니다. 예, 막 공부하면 3, 4년 열공 지금 막 하고 있는 사람들 많죠. 예, 방향성 안 잡고 중구난방으로 막 열공하면 3, 4년 동안 공부해가지고 어디까지 가냐? 여기까지, 이 정도까지 가면 훌륭한 사람입니다. 합격이 눈앞에 보입니다. 그 집약물이 조문분석 노트입니다. 자, 제가 지금 민법 조문분석 노트 만들었습니다. 여기에 담긴 내용 솔직히 법무사 수험생들 1년 2년 공부해가지고 이 수준 못 갑니다. 예, 이 수준 못 간 사람들이 90% 이상입니다. 그리고 민사소송법, 부동산등기법, 민사집행법, 상법, 예, 지금 형법, 형사법만 하면 형사법은 조문읽기 있다 그랬습니다. 예, 이거 조문분석 노트 수준 이까지 가버리면 결국 거의 다 간 겁니다. 이 수준에 못 간 사람들이 3, 4년 이상 공부해가지고 이 수준에 못 간 사람이 95%입니다. 법무사 수험생들 이 수준에 대부분 다 이 수준에 못 갔습니다. 저는 이 수준 여기를 3, 4년 공부한 결과를 집약해서 여기 딱 공개를 했습니다. 근데 그 결과물을 이거를 여러분들이 서너 번씩 돌리는데 몇 달 걸리냐? 몇 달 안 걸립니다. 서너 달. 예. 그러니까 선배가 미리 수풀을 헤치고 가보고 결국은 여러분들이 공부해봐야 요 수준이다 라는 거를 딱 집약해서 공개한 것, 이거를 받아먹는 사람은 엄청난 효과를 누리는 겁니다. 예, 참 내가 왕년에 독학으로 허브거 뜯고 그 어려운 지올림 민법 강의 읽어가며 이재상 형법 읽어가면서 수포를 헤치고 갔던 곳이 여기다 이거요. 3, 4년 동안 갔을 때 여기까지 갔다는 거요. 거의 다 간 겁니다. 여기까지 가면. 이거를 후배들은 선배의 도움을 받아서 단 몇 개월 만에 여기 갈 수도 있습니다. 이거 서너 번씩 달달달 돌려보세요. 이거 다 장악했다 하면 공부, 법무사 합격은 거의 시간 문제라고 봅니다, 저는. 그러니까 이게 시대의 역작이 맞는 거요. 시행착오 다 제거하고 결국은 여러분들이 열심히 해서 도달할 곳이 여기다라는 목표 지점, 그거를 집약해서 담아냈다. 이거 막 돌리는 사람은 엄청난 효과를 누리는 거 맞습니다. 물론 이것만 갖고 합격하기는 힘듭니다. 그러나 이게 갖추어지면 그 다음부터는 쉽습니다. 지올린 민법 강의든 민법 원론 읽으면서 저기서 빠진 거 채워 넣으면 게임 끝나는 겁니다. 민사소송법, 형사법 책 읽기도 100번 쉬워집니다. 아주 빠른 속도로 합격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. 결론적으로 말하면 민법 조문분석 노트는 시대의 역작 맞습니다. 진짜 이런 거 도움받으면 엄청 빠르게 법무사 시험을 장악할 수 있고 합격할 수 있습니다. 여기까지 합니다. 감사합니다.